팔백칠십팔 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이 차 로또 꿈풀이 예상수 들어가겠습니다. 내용은 음, 간호사 옛날 여친, 여자친구, 동창, 음, 핸드폰 이제 연결을 만나보려고 연결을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음. 제 로또꿈 채널 로또꿈하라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어, 댓글로 자꾸 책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가지고 오늘 한번 책 장사 하시오 하죠. 가지고 뭐 못할 건 뭐 있겠습니까? 뭐 제가 뭐 어떤 뭐, 뭐 사리사욕을 뭐 차리는 것도 아니고 뭐 제 이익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음, 그러니까 책 선전하겠습니다. 어, 예전에도 한번 했는데 음, 새하얀 선생님 한 십오 년 전 그 인터넷 떠도는 그 상징수 에이포 용지 한 장 정도 되는 그 상징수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음, 예전에 책 한 권 사보고 뭐 그러다가 뭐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한 십 년간 쉬다가 에, 다시 에, 책을 사서 공부하고 그랬더랍니다. 요거는 뭐 오만 원 우리 김하영 선생님께서 돈, 아, 좀 뭐나 그 이젠 단어가 잘 안 떠오르네. 그 후원해 주신다 그래가지고 돈으로는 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책으로 이렇게 새 책 한 권 받고 또 한 권, 음, 집사람 한 권 사주고 또 김하영 선생님 또 한 권 또 이렇게 제 길을 담아서 이렇게 다시 또 한 권 보내드렸습니다. 인터넷 주문하셔야 돼요. 인터넷 주문. 음, 그런데 솔직한 얘기지만 이 뭐 새하얀 선생님이 그런지 아니면 이 출판사가 그런지, 아 정말 저 오른쪽을 보세요. 책 지질, 종이 질이 얼마나 안 좋은지 참 정말로 야속합니다. 아직도 뭐 종이값을 더 좋은 걸로 받아가지고 뭐 오백 원을 더 받든지 천 원을 더 받든지 해가지고 지질이 좋아야지, 이게 지질이 뭡니까? 버프레기가 막 일어나고 그래서 화가 좀 많이 나요. 하지만 뭐 책값은 뭐 뽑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우리 저기 출판사 여기 보이지는 않는데 좀, 좀, 아이, 종이 지질 좀 좋은 걸로 해가지고, 어, 책도 선전도 하고 그러니까 저 한 책 한 열 권, 어, 서비스로 좀 보내주고 좀 그러십시오. 이제 댓글로 어떤 책 보시느라, 어, 보시냐고 이제, 어, 저한테 이제 말씀하지 마십시오. 자, 로또 당첨번호 내 꿈속에 있다. 지은이 새하얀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어, 또 한마디 더 덧붙이고 싶은 거는 어, 저기 제 꿈풀이 예전에도 그랬지만 제 꿈풀이 어, 음, 새하얀 선생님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제 나름대로 풀이 뭐 이런 방식으로 풀이하는 거 뭐 이렇게 더 덧붙여 놓은 게 인터넷에, 아, 인터넷이란다. 어, 계속 한글 자료 남겨놨으니까 뭐 필요하시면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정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까짓 거 뭐 어때요? 어, 제 애청 구독자님께서 어, 이 뭐야 로또 꿈하라 빵장 김종학이가 어떻게 어, 그 수를 추출해 가는가 하는 거 어, 관심 있으신 분 메일 주소 남겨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알아서 그 저 뭐 창 밑에 보면은 어, 화살 아 뭐야 세모 표시 있죠? 역세모 뭐 세모 표시 있는데 그거 클릭하시면은 거기 어, 제 이번에는 네이버가 아니고 다음 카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카페 주소, 아 다음 카페란다. 아, 죄송합니다. 다음 메일 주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겠습니다. 꿈은 뭐 많지 않습니다. 한번 낮 꿈을 더 꿔보려고 했는데 뭐 가서 밤 죽고 또 오늘도 역시 어, 모기한테 물려갖고 얼굴 밤탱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꿈을 더 꿔가지고 좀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팔백칠십팔 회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 뭐 일 해놨지만 하나밖에 없어요. 병원 로비 카운터에 이제 간호사들 중에 내 옛 여친을 만나보려 이제 합니다. 이제 근데 삼 교대라 그래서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핸드폰 연결해 보니 핸드폰도 연결이 안 되고 뭐 통화가 안 되네요. 거꾸로 가겠습니다. 통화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일단은 이십삼이 불안하다고 봐야 되겠죠? 이십삼. 어, 이월수구나. 이월수 중에 하나 이십삼은 좀 불안하게 볼까 생각하는 중입니다. 나중에 가면 뭐 폰 확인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쪽인지 글쎄 보겠습니다. 이제 가운데 삼교대라고 했는데 이 삼교대라는 게 또 나름대로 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삼교대라. 삼이라는 게 어떻게 나올까? 그냥 헛삼으로 나올까? 아니면은 뭐 세수가 그 각번대 몰릴까? 아니면은 뭐 삼삼삼 내지는 어 뭐 어떤 칸뛰기 형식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뭐 일곱 숫자씩 뛸, 뛸런지, 다섯 숫자씩 뛸런지, 아니면 뭐 두 수씩 뛸런지, 내지는 뭐 열 수씩 뛸런지, 그건 모르겠죠. 그죠? 음, 그것도 역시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은, 어, 칸뛰기가 되니까 그것도 한번 유념해서 이번 주는 좀 유념해 보셔야 될 듯 합니다. 어, 그 근거는 뭐 요번 결과에 가가지고 뭐라 그러냐, 그 당첨 결과를 보고 또 이, 그렇다 안 그렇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쨌든 전 접근 방식을 말씀드리는 것이니까요. 어, 화장실에서 제가 이제 노크했다는 얘기가 나오죠. 똑똑똑 노크했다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보통 뭐 버튼 그 뭐나 그, 어, 그 초인종을 딩동딩동 누른다든가 내지 뭐 버튼을 누른다든가 뭐 그럴 때는 여, 연거푸 누르고 그럴 때는 어, 칸뛰기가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뭐 기차가 뭐 덜컹덜컹 그리고 간다든가 뭐 내지 뭐 길이 우둘두둘한데 덜컹덜컹 덜컹 그러면서 간다든가 그러면 어김없이 어, 칸뛰기가 나왔습니다. 자, 요번 노트, 아, 노크하는 거하고 화장실 노크하는 거하고 삼교되는 말과 연관해 가지고 한번, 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자, 이제 옛, 옛날 여친을 그러면은 뭐 이십오 정도가 괜찮겠죠? 이십오가 괜찮은데, 음, 만나지 못했으니까 이십오는 이제 멀어졌다라고 보면 되겠죠. 간호사하고, 간호사는 이제 사십일, 마흔하나인데 제가 뭐 간호사를 만나러 간 건 아니니까 어쨌든 사십일 그냥 뭐 그냥 생각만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병원 로비 카운터 정도, 이게 뭐 이게 그게 중요한 걸로 보일러나 한 두 명 정도 아가씨가 앉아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건 뭐 크게 크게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자, 어쨌든 기억하려 했으나 뭐 기억은 뭐 안 되고요. 이제 병원 복도 쪽 제가 뭐 올라가 보기 좀 찾아보려고 했던가 보죠. 병원 이제 복도 쪽을 좀 기웃거려도 보는데 복도 상징수, 아, 열여덟, 우리 이월, 이월수 열여덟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병원 하면 사십이겠지만 뭐, 뭐 아파서 간 것도 아니고 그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음, 그래서 거기에 복도에 뭐 사람이 있었나, 뭐 지나가는 뭐 의사도 보였나, 뭐, 뭐 그, 그것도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복도 쪽도 기웃, 기웃거려 봤습니다. 어, 지난주 제가 어, 복도에서 이렇게 어느 쪽으로 나갈까 하면서, 어, 이렇게 보니까 어느 가운데는 삼십팔 그 소파들이 쌓여져 있고 그래가지고 못 나가고 뭐 이렇게 복도 쪽에 있었던 거 열여덟 그대로 나와 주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뭐 돌아와서 폰을 확인해 봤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이제 문자, 문자를 보냈는지, 문자로 하면은 보통 이제 뭐 열둘, 이월수 열둘이나 내지는 마흔둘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차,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자꾸 저기 숫자를 다 적어 놓으라고 하는데요. 여기 상징수 계속 달아 놓으면은요, 숫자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것만 캐치하시라고 제가 숫자를 안 달고 있는 거 이해하셔야 어, 된다고 했는데, 그 중요한 것만 탁탁 달아라 그러는데 어느 것이 중요하고 어느 것이 아닌지 어떻게 합니까? 그거는 우리 구독자님께서 어, 좀 과도한 욕심인 듯 합니다. 어, 그렇게는 제가 이 영상을 만들어 드릴 수는 없고요. 이렇게 들으시면서 아, 이쪽에는 이런 뭐 병원 이런 것들은 뭐 사십이지만은 크게 눈으로 들어오지 않았구나. 근데 아, 아 몽자가 꿈꾼, 응? 로또 꿈하라가 아, 복도 쪽을 이렇게 기웃거려서 바꿔, 아, 복도에 있었구나. 그러면 이월수 열여덟은 어떨까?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해 주셔야지. 뭐 병원 사십, 복도 열여덟, 뭐 이런 폰 뭐 이십삼, 전화 뭐 사십이, 이십, 뭐 또 뭐 뭐 십이, 뭐 이렇게 해봐야 별 소용이 안 됩니다. 그렇게 이제 캐치를 하는 그러한 나름대로의 혜안을 어, 길러 가셔야 어, 저하고 어, 제 꿈과 소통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중요한 건 이제 어쨌든 제 폰 수신을 확인했다는 것, 어, 전화를 이제 전화번호가 아니고 뭐 문자였는지 이제 문자 확인, 수신 확인 읽어보지도 않았다, 보지도 않았다, 어, 그런 얘기입니다. 어쨌든 제가 핸드폰 그 문자 확인을 했는지 봅니다. 그러니까 뭐 핸드폰 빚 해도 열둘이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열둘이 이월수가 열여덟도 걸리고 열둘에도가 걸리고 뭐 그런 상태입니다. 어쨌든 사십이도 한번 살짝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책 장사하느라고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뭐 짧게 끝낼 것 같으니만 책, <laughs> 책, 책 얘기하느라고 그렇게 됐습니다. 자, 어, 열여섯, 책 열여섯. 조금 불안하다고 했죠? 서비스. 십육 나오면 큰일 납니다. 저 십육 좀 불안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